지금 사실 그 부분은 제가 POB를 보고도 말씀을 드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굴려보지 않으면, 화면을 안 보면. 그래서 딱 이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쉽지가 않은 것 좀 양해를 좀 해주세요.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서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일 가능성이 90% 이상입니다. 나 이거 90% 여기 오는 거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기하다가 그냥 왔는데? <clears throat> 일단 뭐 제가 도움이 됐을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시고 설정을 해보시고 인스타에서 굴려보신 다음에 말씀해주세요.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it, gotta keep it, gotta keep it.
그래서 피격 그 데미지량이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 레벨이 높으니까. 어? 나 금단의 살점 나왔어요. 이게 뭘까? 뭔 40액이에요. 아, 나 이거 기대되는데 뭔지 한번 보자. 일단. <laughs> 뭘까요? 에이, 위치 거 좀 나오지. 섀도우면은 지방덧에서 이런 거 안 써줄라나? 검색 한번 해볼까요? 저도 그런 거 먹었을 때는 또 검색이 맛이잖아. 재빠른 살인자 좋은 거예요? 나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질라 그러네. 그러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요? 아, 이게 유튜버 특혜인가 또. 딱 봐도 망했어? 참 말씀을 너무 이쁘게 잘해주셔. 맨날 생각하는 게. 뭘까? 응? 금단의 하염을 맞는데? 왜 검색이 안 되지? 물건이 없나? 오! 사액? 사액 괜찮은데? 사액이면 완전 개꿀이지. 오우! 일단 thank you입니다. 뭐지? 살점의 융합이 왜 이렇게 비싸요?
이상한데? 예, 고양이 집사님, 딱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비싸? 이건 지금 팔아야 돼. 무조건 떨어져. 예, 알아들었었어요. <laughs> 아, 근데 나 이번 시즌에 왜 이러죠? 나 지금 3번 잡았는데 금단의 살점이 2번 떨어졌어. 10액이면 팔만하잖아. 그런 게 처음 하실 때는 되게 어렵고 복잡해 보이실 거예요. 당연히. 오! 10액에 산대요. 아까 그 주월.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이렇게 비싼 거예요? 나 갑자기 부자 됐어요.